오. 자, 오늘의 업데이트 6월 29일 64비트 정식 업데이트 외에 9종 64비트가 정식 업데이트가 되고요. 32비트 운영체제에 대한 지원이 종료되므로 6월 29일 목요일 정기점검 이후부터는 더 이상 32비트 운영체제로 서든어택 이용할 수 없습니다. 자, 이거 내 컴퓨터 시작 메뉴에서 컴퓨터 속성 들어가시면 자기가 64비트인지 32비트인지 시스템 여기 안에서 여기 나옵니다. 이거 보시고 32비트면 64비트 운영체제로 다시 까시면 됩니다, 형님들. 네. 어제 그 점검하기 전에 어떤 분이 이제 방송 오셔서 해상도에서 바탕화면 색상 깊이가 32비트인데 그러면은 저는 뭐 서든 못하나요? 이렇게 물어보신 분 있거든요. 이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칭찬 시스템 확장. 랭크에서 가능했던 칭찬 시스템이 클랜 랭크장이나 토너먼트로 확대된다. 그 다음에 특별 시즌. 오늘부터 7월 6일까지 특별 시즌이 나오고 3대3은 안 나오는데 5대5에서만 폭파 메시 2폭이 존재한 모든 맵이 랭크전에 등장한다고 하네요.
3보급 푸방 드곤 크포 시티케 올타 데저트 지하철 프로즌시티 해양중개소 화이트스콜 웨스턴 5보급 B2 이탈리아 마린베이스 산악기지 백어스 팰리스.
승급전은 모두 제거하고 등급 상승을 위한 승격전만 진행한다고 하니까 점수제네요. 승급전이 없는. 오늘 새로운 아이템으로 마갱단이 출시가 되는데 마젠타, 한갱, 쵸단과 함께하는 Cool Summer Party 마갱단 캐릭터를 만나보세요. 마젠타, 한갱, 쵸단 이렇게 3명 나오는데 오, 의상이 좀 화끈하게 나왔네. 일단 영구제 아닌 캐릭터 레드블루는 각 50%씩 100%고 세트 효과에 new로 떠있는 것만 마갱단 스링포즈랑 도발탄, 영구제 캐릭터 장착 시 총 200%, 영구제 캐릭터 장착 시 발소리 사운드 감소랑 발감이랑 아군 발소리 끄기 기능이 있네요. 네, 한 개 2,000원, 50개 80,000원. 그 다음에 오늘부터 드디어 제 주 컨텐츠 타임어택이 나오네요. 매주 7시부터 오후 7시부터 오후 10시까지 일주일 동안만 재방송 생방송으로 참여하시면 됩니다. 제가 알람 해드리니까 제 거 방송 켜놓고 잠수 타시면 됩니다. 자, 리뷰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마갱단이니까 마젠타부터, 예, 마젠타부터 갈게요. 마젠타. 자, 마젠타 생김새고요. 오, 캐릭터 이쁜데요? 이쁘게 나왔는데?
오호. 제이. 오, 캐릭터 근데 이쁘게 나왔는데요? 이게 마젠타 캐릭터고요. 마젠타 캐릭터. 점프 사운드예요. 근데 아무리 이쁘더라도 피할 수 없는 게 있죠. A설대 라인이라고. 영자님, 연예인들을 위해서라도 이거 빨리 패치해요. 조명 달아요, 씨발. 예? 조명 달라고요, 조명. 마갱, 갱, 갱, 한갱. 한갱 가겠습니다, 한갱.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자, 한갱이고요. 오, 뭐야? 근데 아, 캐릭터 뭔가 나쁘지 않은데 사진이 더 이쁜 듯?
Oh yeah.
댄스랑 제트스키 모션은 다 똑같은 것 같고. 그럼 우리 한갱님도 피할 수 없는 A설대 라인.
정신.
<laughs> 자, 점프 사운드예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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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마지막 쵸단. 야, 쵸단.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오, 야, 근데 쵸단 뭐야? 얼굴 개작아. 야, 캐릭터, 야, 아니 얼굴 개작게 나온 것 같은데? 얼굴 소두로 나온 것 같지? 왜 이렇게 얼굴이 작은 것 같지? 그치, 왜 이렇게 작아 보이냐?
와, 시원해. 우! 안녕, 사랑해.
자, 초단의 A설대 라인. 오, 아, 그나마 이 정도면 뭐, 그 전에 봤던 마갱, 갱, 갱, 갱 뭐였지, 갱. 한갱? 한갱님보다는 캐릭터가,
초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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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초단, 훅, 훅,
오, 목소리 좋다.
초단, 초단, 훅, 초단.
자, 이거 캐릭터 뽑은 사람들 얘들아, 마갱단 모여서 춤 한번 같이 한번 춰보자. 오, 오, 자, 10초 2번. 오, 야,
와, 시원해. 안녕, 사랑해.
오호, 누가 제일 이쁜 것 같아? 나는 내 개인적으로는 마젠타 아니면 쵸단. 한 개, 이게 한 개인가? 라이트로 간다고? 아, 리뷰를 위해서. 이번에 나온 AK라이트 소음기고요, 형님들.
First kill.
AK라이트 소음기입니다, 소음기. 생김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핑크핑크하게 생겼는데 여자들이 좋아할 듯? 총알은 무제한이고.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네, 윈치 뜨는 거 문구 이거 아니에요? 이 문구를 다운받은 다음에 32, 시즌 32랑 이거 뭐야 64 여기다 두 개 다 넣어야 돼.